다섯 번째 코치팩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고! 저는 지금 자팀이 삼성이죠? 저는 오리지널 삼성 팬입니다. 오! 오! 자, 자팀 나왔습니다. 자팀. 자팀 히어로가 나왔어요. 자, 내려볼게요. 어느 분이 나오셨나요? 얼굴 없고요. 공삼삼은 다 얼굴이 있지 않나요? 아, 삼성 수석. 수석 코치 나오셨습니다. 히어로 코치팩 한 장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고! 자, 히어로 팩은요? 또 삼성? 자, 자팀이고요. 어? 올드 S라인? 맞는데? 이거 또 권영호인가? 아, 한대화 코치. 아니라고 합니다. 공칠 시즌 수석 코치 한대화 코치가 나왔습니다. 자팀이고요. 구단 선택 코치팩 한 장밖에 안 남아있는데요. 이 한 장을 세차게 뜯어볼게요. 원하는 거는 공삼삼 혹은 플레이입니다. 가자! 고! 아, 자팀이고요. 아, 이건 류감이네요. 십사 시즌이네요. 일사삼용 류감입니다. 제가 일오삼 류감이 하나 있는데요. 일사삼육 류감이 또 생겼네요. 럭키박스 또 두 개 돌려보겠습니다. 럭키박스 두 개 바로 돌려볼게요. 아, 오늘 먹은 연도종범신이에요? 어, 연도종범신 축하드립니다. 야, 연도카드 먹는 것만큼. 오이! 오이! 여기 뭐죠? 구단팩 한 개. 이득. 하나 더 돌려봅니다. 야, 구단팩이 나오네요. 럭박에서. 한 번 더 가볼게요. 갑니다. 얍. 마해영 또 안 나왔고요. 김현수가 나왔지만 안 뽑을 거고요. 임수민. 정확 시너지 갑시다. 임수민 골라주세요. 수비 백일? 이 번이 두 분이니까 임수민을 이 번으로 골라볼게요. 갑니다. 이 번. 얍. 오! 이야, 정확하게 골라주셨네요. 임수민 이 번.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플히스 가볼게요. 자, 갑니다. 얍. 아, 롯데 선수가 저기 유필선이 보입니다. 저거 뽑아도 못 쓸 것 같은데요. 예, 유필선은 진짜 아닌 것 같고, 마르티네스 골라주세요. 말티. 자, 그러면 일 번이 두 분 계시니까 일 번 가볼게요.
갑니다. 얍! 말티! 진짜 나왔다. 와. 아, 오늘, 오늘 절반 정도는 성공을 하시는데요. 예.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소름 돋았어요. 말티를 또 골라주셔서. <laughs> 아까 임수민, 말티. 어, 오늘 조합에서 픽 대단하십니다. 다들 잘 골라주시네요.
자, 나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만의 팩 가겠습니다. 얍! 오, 조인성. 스탯이 아주 좋죠. 어, 플레가 하나 나왔고요. 조인성 십 시즌, 커아 시즌입니다. 등정량은요? 오, 파몰이네요. 기가 막혀요. 육십사짜리. 뒷면은요? 백 개. 와, 엘지덱에 이게 나오면, 와, 엘지덱이 아닌 게 아깝네요. 와, 아, 진짜 좋은 게, 좋은 조인성이, 예, 하나 스쳐 지나갑니다. 와. 예. 내일 방송이요? 내일 방송 없습니다. 어, 히어로 나왔네요. 입니다. 스탯은요, 성구가 조금 높고요. 이강돈, 레프트 성구 시너지용입니다. 오늘 레프트 성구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갑니다. 성구 시너지 막타 갑니다. 한 남자는 없습니다. 정파선주수 제구 시너지 맞췄습니다. 이야, 성공. 이펙트 끝내주죠. 자, 드디어 성공. 마지막입니다. 메인 컨텐츠 구금운동안에 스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Go! 금 하나. 가운데에 금이 나왔습니다. 일단 가운데 금이 하나 나왔어요. 원옵 평, 평, 평. 아, 돌 붙였네요. 자, 두 번째는요. 아, 파워 피처. 자, 플레이 스킬은 과연 뭘까요? 자, 보겠습니다. 플레이 스킬은요. 네. 자, 두 번째 스변 가겠습니다. 두 번째 스변 가겠습니다. 갑니다. Go! 네, 잡잡잡. 위기극복 방심자. 네, 그렇습니다. 아쉽지만 요거는 여기까지 하려다가 한 번 더 해봅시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딱 한 장만 가림판 안 쓰고 투명하게 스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갑니다. 고! 진짜 잡이 나오냐? <laughs> 진짜 잡이 나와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이거 뭐 저거 쭉 올리고 했으면은 괜히 희망 고무만 했겠네요. 네, 잘 안 가리고 잘했네요. <laughs> 자, 본계정으로 나왔습니다. 삼성덱이고요. 콩데이니까 예, 우리 콩팀장님 바지 끄댕이 한번 붙잡고 늘어져 봅니다. 골드팩 두 장 개봉해볼게요. 얍. 백콩 번째, 오, 역시 백콩, 백콩 골드팩에서 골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 플레이 스탯은요. 오, 나쁘지 않아요. 어, 색깔이 아주 휘황찬란하죠. 팀은요, 아, 롯데가 나왔어요. 아, 허규옥이네요. 허규옥이 이렇게 좋은 시즌이 컨업일 거고요. 네, 그렇네요. 컨뽕에 당했습니다. 등증량 오십팔, 뒷면은 예대 우가 나왔네요. 뒤집어졌고요. <laughs> 결국에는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죠. 아, 마지막까지 버티고 버티고 버티니까 결국에 하나 나오긴 나와요. <laughs> 얍! 아하, 콩진석 올랐습니다. 그리고 강민호는 오 번으로 갔습니다. 오늘은 출석 도장만 역시 찍고 안 잡히는 것으로. 저 한번 더 해볼까요? 오늘 그냥 뭐 하나 줄 때까지 가보죠 뭐. 풀팩도 하나 뜯어보면 좋을 것 같고. 프리스 한번 가볼까요? 프리스. 그러면은 실버팩 하나 뜯고. 오! 야, 여기서 실버팩에서, 아하, 실버팩이라서 스탯이 좋지 않네요. 자팀! 이런, 이걸 실버팩으로, 아오! 자팀 플래가 나왔네요. 자팀 플래가 나왔는데 실버팩이에요. 아, 이거 컨 다운이어야 되는데 타이밍이 좋지 않았어요. 하... 주력 빼고는 뭐 아주 나쁘진 않아요. 자, 내려볼게요. 미러 하고요. 박성민이네요. 박성민 몇 장째냐. 와. 오! 컨다운 일사삼 박성민. 우와! 우와! <laughs> 컨다운이었어. 우와! 실버팩에서 이걸, 우와! 와! 썸네일입니다. 선물 받았습니다. 오, 콩댕이 기어이 선물 받았습니다. <laughs> 우와! 우와! 말이 안 나와요. 우와! 이게 실버팩에서? 말도 안 돼요. 등증량 보겠습니다. 스펙 볼게요. 등증량 오십이. 예, 등증량 망이고요. 뒷면 볼게요. 뒷면은요. 네, 다음 스변각. 요거 스변 지금 하나 해봅니다. 지금 바로 스변 가겠습니다. 지금 바로 스변 가보겠습니다. 하나만 스변 써볼게요. 가겠습니다. 스변 가자! 고! 금 두 개! 오! 자, 금 두 개입니다. 성공 확률 높습니다. 처음 거 금입니다. 자, 종료인가요, 스변? 내려오겠습니다. 갑니다! 이야! 캐스이터 나쁘지 않아요. 자, 회색 스킬은요?
당겨치기 개당. 자, 갑니다. 마지막 플레이 스킬 뭐냐? Go! 카게. 애매하네. 이거 다시 수면 돌리기도 뭐하고 안 돌리기도 뭐하고. 아, 원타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카게. 이거 돌려서 투비 또 나올 것 같아요? 아, 안 나와요. 에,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카게당.